하나님 또 한 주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대학의 제자들이 말씀을 받는 시간, 하나님 이 말씀이 우리 개인과 또 우리 현장에 성취되어지고 내 영혼에 각인되는 시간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제자들이 되게 하시고 미래를 준비해서 지도자로 준비되어져서 우리 후대 앞에 반드시 성취될 언약을 전달하는 증인들로, 그래서 저들을 통해서 237 5천 종족의 문이 열리고 세계복음의 그 언약이 이루어지도록 축복하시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며 보좌의 축복이 회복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신명기 6장입니다. 4절로 9절입니다. 신명기 6장 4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우리 후대들에게 내 복음을, 말씀을 어떻게 각인시킬 것이냐 하는 말씀을 각인시켜야 될 부분과 함께 우리 렘넌트들에게 있어서의 우리 대학 렘넌트들, 또 우리 어린이 렘넌트들, 특히 이 렘넌트들은 뭐냐? 미래 준비다. 지금 응답이 아니고 미래 준비다. 미래 준비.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특히 대학의 저희들은 미래를 정말로 좀 준비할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에게 후대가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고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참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입니까? 유일한 하나님이다. 이 말은 성삼위 하나님을 말씀하죠. 유일한 하나님이다. 그 다음에 뭐합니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하나님을 사랑하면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고, 사랑하는 그 하나님을 믿고 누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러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은 너는 마음에 새겨, 말씀을 어떻게 머리에 새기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새기는 마음에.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마음에 새기고 그러면서 자녀들에게 가르치는데 왜 각인이 될 정도로 가르치라 이 말이죠. 이게 24입니다. 각인이 된다는 말은 바로 24 되도록 하는 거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24를 합니까? 집에 앉았을 때든지, 집에 놀 때지요. 앉았다는 말은 놀 때든지, 또 뭡니까? 길을 갈 때든지, 출타할 때죠. 나갈 때죠. 학교를 간다든가 어디를 가는 걸 말하죠. 누워있을 때든지, 잠잘 때를 말하죠. 일어날 때인지, 밤과 아침이다 이 말이에요. 밤에 잠자고 아침에 일어나는, 밤에 잠자고 아침에 일어날 때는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메고, 잊어버리지 않도록 손목에 메고 기호로 삼고 네 이마에 붙이고 이마에 표를 삼고 뭐야, 내 집 문설주, 문설주란 말은 뭐야? 문턱이란 말이에요. 문 위에 소위 말해서 우리가 쳐다보고 들어오고 나갈 때를 말합니다. 문설주와 그 다음에 바깥 문에 뭐 기록할지니라. 참 이게 이 방문에도 붙이고 바깥 대문에도 붙이고 말 그대로 뭐 말씀이 각인되도록. 우리 특히 우리 렘넌트들에게 뭐합니까? 말씀이 뭐한다? 다른 게 아니면 말씀이 각인되도록 어느 정도 24할 정도로. 그러면서 좀 여러분들이 확인이 좀 필요합니다. 확인. 뭘 확인해야 되냐? 우리 렘넌트들에게 정말로 나는 어디 있느냐? 내가 어디 있는가? 이걸 뭡니까? 확인하고 이걸 놓고 좀 질문할 수 있도록. 질문. 그래서 좀 하나님이 아담을 처음에 뭡니까? 찾을 때 이 말씀하죠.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이게 아담이 범죄하고 나서 하나님을 피해서 숨었을 때에 제일 먼저 한 하나님의 음성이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을 각인이 됨과 동시에 내가 어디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이 필요합니다. 늘 질문하셔야 됩니다. 내가 어디 있는가? 그래야만 뭡니까? 이 질문을 할 때 답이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답. 질문을 안 하는데 무슨 답이 나오겠습니까? 여러분 정말로 날마다 답을 찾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로 뭡니까? 이 답을 찾았다는 말은 뭡니까? 날마다 응답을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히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뭐예요? 확인해라. 뭘 통해서? 질문을 통해서 확인해라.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뭡니까? 이 질문을 통해서 확인할 때 인도를 받게 되는 거죠. 응? 정말 여러분 말씀을 따라서 성밀하게 인도받는 우리 대학의 제자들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뭐라고 말합니까? 이 광야의 이 마지막 때에 준 이 메시지걸랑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참 놀랍게도 유일한 그 하나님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 정말로 이렇게 인도받고 확인할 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 응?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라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오늘도 사랑한다는 말은 뭐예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뭐예요? 사랑해라. 그 다음에 뭐랍니까? 앉을 때나 누울 때나 집에 있을 때나 나갈 때나 길 갈 때나 전부 다 말씀을 각인시키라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중요한 게 뭐냐? 부모다, 부모. 어? 여러분 정말로 좀 여러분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어? 첫 번째 여러분들이 뭐예요? 점검해야 될 게, 응? 첫 번째가 뭐냐면 점검이에요, 점검. 그 첫 번째가 부모, 두 번째가 학교, 세 번째가 뭡니까? 교회. 이게 뭐 점검돼야 됩니다. 우리 부모님은 어떤 부모님이고 또 부모님을 통해서 내게 오늘도 전달되어지는 그런 것들이 뭔지에 대해서 뭐야? 점검이 필요합니다. 우리 부모님이 정말로 복음의 사람인지, 학교가 정말로 뭐 어떤 학교인지. 여러분, 이 부모의 성향, 부모가 뭘 가르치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모로부터 뭐 전달되는 거죠. 전부 다 학교를 통해서도 뭐 전달되어지고 교회를 통해서도 전달되는 거죠. 응? 그럼 뭐가 전달되냐? 그래서 오늘도 뭡니까? 여러분들 요 눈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부모님은 어떤 부모님인지 부모님을 좀 참고하셔야 됩니다. 우리 부모님의 성향은 어떤 성향인지, 우리 부모님이 지금 색깔은 어떤 색깔인지, 응? 그 다음에 뭡니까? 학교는 뭐 교사입니다. 교사는 뭐 어떤 교사가 가지고 있는 게 모든 게 다 전달됩니다. 그 다음에 뭐 교회입니다. 교회 뭡니까? 교사라든지 교회 사역자라든지 어떤 사역자를 만나냐. 결국 뭡니까? 후대에게 영적인 것이 뭐요? 그대로 전달되어진다.
응? 이거 좀 점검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오늘도 여러분들이 우리 두 번째 좀 해야 될 게 우리 미래 준비에서 뭐야? 일곱 가지 방법입니다. 미래 준비에서 일곱 가지 방법. 첫 번째가 바로 뭐야? 독서입니다. 이 독서는 만남입니다. 만남. 근데 독서를만 가지고는 우리 렘넌트는 안 돼요. 뭘 해야 됩니까? 독서로 하는 것이 아니고 물론 오늘도 글을 배우는 것은 맞습니다만 뭡니까? 독서는 뭐냐? 만나는 거다. 만나는 거예요. 그 만남 속의 키가 바로 뭐냐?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이 뭔지에 대한 뭐야? 독서가 아니고 뭐야? 말씀으로 편집돼야 된다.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독서로 만남이 이루어지지만 독서로서 편집되는 것이 아니고 책으로 편집되는 것이 아니고 뭐야? 말씀으로 편집해야 됩니다.
아멘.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말씀에서 답을 얻고 독서에서 답을 얻는 게 아닙니다. 책에서 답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에서 답을 얻으라 이 말이에요.
아멘.
이게 바로 뭐예요? 우리 그 렘넌트들이 미래를 준비하는 렘넌트 공부하는 방법이라는 사실입니다. 어? 하나님이 내게 원하는 게 뭐냐? 그것이 뭐야? 내게 편집되도록. 그래서 말씀으로 편집해라. 두 번째는 뭐냐? 할 때 뭡니까? 우리 렘넌트들의 미래를 놓고 준비하는 자들에게는 위인전을 통해서 위인을 소개해라. 어떤 오늘도 뭐 지도자가 있고 어떤 위인들이 있는지를 위인을 통해서 뭐하라? 오늘도 뭐요? 위인을 알려주는데 그 위인을 통해서가 아니고 뭡니까? 인생의 답이 되는 그리스도로 뭡니까? 설계해라. 위인으로 설계하는 것이 아니라 뭐요? 그리스도로 설계해라 이 말.
아멘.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렘넌트는 그렇게 해야 된다. 독서가 중요하지만 독서로서 편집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위인으로 오늘도 뭐요? 설계하는 것이 아니라 뭐요? 소위 뭡니까? 미래를 그 위인들을 놓고 내가 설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인생의 모든 위인들의 답이 되는 그리스도로 설계하라.
아멘.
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야? 새 절기로, 새 절기 뭡니까? 유월절과 오순절과 수장절, 이 세 절기를 통해서 유월절 구원을 통해서 수장절 천국의 비밀을 통해서 내 인생에 인도받는 오순절이라는 오늘도 그 비밀을 통해서 뭐하라?
새 절기의 비밀, 그리스도의 그 비밀을 통해서 구원과 천국과 오늘도 뭐요? 내 인생의 여정 속에 인도받는 그 인도를 통해서 디자인해라.
아멘.
새 절기를 통해서 디자인하라는 사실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현장 보는 눈이 열려야 된다. 구원의 비밀을 통해서 새 절기는 현장입니다. 이 현장에 눈이 열리서 디자인하라. 아, 내가 말씀으로 편집되고 정말로 그리스도로 설계되어지니까 현장이 어떤 현장이냐? 구원받아야 될 현장이구나. 아, 모든 인생이 지금 뭐요? 하나님을 떠나 있는 현장이구나. 그 현장에서 디자인하라.
아멘.
현장이 디자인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오늘도 네 번째가 뭡니까? 우리 렘넌트들에게는 예배와 기도입니다. 예배와 기도가 뭐요? 회복되어지고 살아날 수 있도록. 자, 무슨 말입니까? 편집, 설계, 디자인되어지면은 예배가 살아난다. 그래서 예배 성공하지 못하면 사실은 그는 실패한 인생입니다. 여러분, 예배와 함께 여러분 기도를 누리고 예배를 통해서 주시는 그 말씀을 여러분이 받고 정말로 좀 이제는 우리 바꿔야 됩니다. 세상 방법으로, 이 지금 7가지 방법이라는 말은 세상 방법이 아닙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미래 지도자의 방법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응답을 받는 우리 대학의 제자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뭐가 발견됩니까? 오직이 발견돼요. 오직. 이 오직이 발견된다는 말은 달란트가 찾아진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뭐 유일성이 찾아지죠. 그게 바로 전문성입니다. 유일성이 찾아지고 그 다음에 뭡니까? 요 유일성 통해서 오는 게 재창조입니다. 이게 바로 뭡니까? 현장성입니다. 요 7가지가 우리 미래 지도자들이 내 안에 만들어야 될 오늘도 뭐요? 소위 말해서 나를 각인뿌리 체질 만들어야 될 부분입니다. 응? 그래서 이 현장성을 통해서 뭡니까? 237을 살릴 오늘 뭐요? 이 현장성은 바로 237입니다. 그 237을 통해서 오는 세계 복음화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서 그릇을 준비해서 정말로 인도받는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응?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뭡니까? 이걸 어떻게 지속할 거냐. 지속. 문제는 뭡니까? 내 체질이 되기 위해서 해야 될 부분이 바로 지속입니다. 지속이라는 부분을 놓고 여러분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지속이 돼야 내 것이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지속이 돼야만 뭡니까? 소위 말해서 내 미래가 준비돼야 된다. 미래가 준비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디로 들어가서 회당으로 들어갔습니다. 사도행전 17장 1절에 회당으로 들어갔습니다. 바울이 회당 들어가서 그 회당에 있는 엘리트들에게 뭘 말했습니까? 왜 그리스도 이해하는지, 그리스도의 당위성을 말합니다. 왜 그리스도가 와야 되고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어야 되고 왜 그리스도가 필요한지, 왜 그리스도가 부활해야 되는지 그리스도에 대해서 뭡니까? 전달했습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사도행전 18장 4절에 보니까 바울이 또 뭘 전달했습니까? 말 그대로 여기서 뭡니까? 안식일마다 회당 들어가서 뭐예요? 예배와 기도가 뭐인지 전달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도행전 19장 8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우리가 회복돼야 될 나라요. 하나님의 나라가 소위 말해서 뭐요? 전달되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정말로 응답이 뭐냐 이 말이야. 응답의 기준이 전달됐다는 사실입니다. 응답이 바로 뭐냐? 정말로 응답이 바로 뭐냐? 그래서 석 달 동안을 담대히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전달했습니다. 응답의 기준이 전달됐다. 이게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미래를 준비할 렘넌트들이 오늘도 봐야 될 부분입니다. 지속을 하는 데 있어서 오늘도 뭐요? 소위 말해서 뭘 지속해야 되냐? 그 지속 속에 내 미래가 준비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여러분, 지속하지 못하는 것은 사실은 뭐야? 내 것이 안 되지요. 지속을 한다는 말은 각인뿌리 체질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결론에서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은 뭐냐? 전부 다 과정이다, 과정. 과정. 여러분, 미래의 그릇을 놓고 정말로 그릇 준비하셔야 됩니다. 응? 하나님이 준비한 것이 뭐에 보일 정도로 여러분들이 뭐요? 미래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되냐? 정말로 교회에다가 뭡니까? 헌신할 수 있는, 교회 헌신에 올인할 수 있는 오늘 여러분 되셔야 됩니다. 응? 어떻게 하면 내가 교회를 살릴까? 여기에 여러분 집중하시고 여기에 헌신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아멘.
응?
그래서 여러분 때문에 교회가 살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응?
아멘.
여러분 때문에 교회가 살고 여러분들이 뭡니까? 세상을 바꿔야 된다 이 말이에요. 세상을. 이 말은 뭐예요? 현장을 바꿔야 된다. 현장이 뭐야? 망대가 세워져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응? 누굽니까? 한 명입니다. 한 명. 나라는 한 명 때문에 현장이 바뀔 정도로, 세상이 바뀔 정도로 오늘 여러분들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응? 정말로 이제는 뭡니까? 여러분 한 명 때문에 후대가 살고, 한 명 때문에 교회가 살고, 여러분 한 명 때문에 현장이 사는 그런 렘넌트들이 일어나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때문에 교회가 살기를 바랍니다.
아멘.
현장이 살기를 바랍니다. 특히 여러분 학교가 사는 한 명이 중요성. 이 한 명이 바로 누구냐? 오늘도 나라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이 한 명 때문에 다 살아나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뭐 증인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주신 말씀 정말 한 주간 붙잡게 하시고 우리 렘넌트들의 미래를 준비해서 한 시대에 쓰임받는 저들의 생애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모든 영광 주님이 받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만왕의 왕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 충만 축복하심이 미래를 준비하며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신 것을 찾아서 인도받기를 원하는 모든 대학의 제자들 머리 위에, 저들의 개인과 가정과 미래와 생애 위에, 섬기는 교회 위에, 우리 대학 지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